혼자 있으면 물소리가 또.
내가 불을 켜면서 올라왔는데 수야 씨가 나한테 일 등이나라고 했는데
풀치마를 목에 건 여자가.
달렸죠. 도망갔는데 그 누나 계속 쫓아와요. 계속 쫓아와요. 계속 막 이렇게 미친 듯이 막 뛰어오는데.
일단 시작부터 좀 이렇게 좀 서늘하게 만들 만한 혹시 미니 괴담 같은 거 혹시 있으실까요?
그치. 어, 아이스 브레이킹 중요합니다.
어, 뭔가 좀 이렇게 싹 좀 이렇게.
미니 괴담.
예.
어둑시니 여러분, 제가 한예종을 나왔습니다.
어.
한예종에는 괴담이 많아요.
아, 그래요? 어.
그 예전에 건물이 안기부 건물을 그대로 썼었거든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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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대박. 그 장소가 한이 있는데 아닙니까?
네. 네.
어.
정말요?
대박.
그래서 건물이 미음자로 생겼어요.
오, 폐쇄적이네.
네, 그래서 안에서 못 나가게 나중에 이렇게 나와도 정신을 잃어서 뱅글뱅글 돌다가 문을 못 찾게.
어. 아.
그 끝이 없어요.
아.
그래서 미음으로 돌고 돌고 계속 돌고 거기 지하실이 있어요.
그렇겠지.
지하실 고문실이었을 것 같은데 왠지?
거기가 정말 맞아요. 고문실이었어요.
그렇겠지.
거기를 이제 영상원이 썼는데 리모델링을 해야 되니까 들어갔는데 정말 욕조랑 책상이랑 의자가 있었대요.
네. 네. 물고문 안 돼요.
어, 물고 맞아, 고문.
리모델링을 하고 거기를 편집실로 썼어요, 영상원이.
오, 섬뜩하네.
근데 혼자 있으면 물소리가 또.
네.
그래.
물이 없는데.
네.
아, 그거 무섭겠네.
네. 아, 그리고 이제 저희 학교에 이제 음지못이라고 연못이 있어요.
오. 음지못.
거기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네.
죽었어요?
아, 예전에 이제
그래서 거긴 조금 기가 약하다 싶으면은 힘들어요.
안 가요.
아, 기가 빨리는구나.
그래서 저도 실제로 학교 때는 왠지 학교만 가면 힘 빠지고 너무 우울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저는 오히려 더 좀
오히려.
근데 학교 가면 우울한 학생들 많아.
나아졌어요.
나도 나도 학교에서 제일 우.
어, 야, 많아. 거기 뭐 맑은 애들 뭐 누가 있어. 이게 사실 여고에 특히 이런 괴담이 많아요.
네. 맞아요.
예.
맞아요.
아, 진짜 많아, 여고에.
예. 이것도 있어요. 제가 이제 열여덟 살 때부터 이제 개그를 처음 시작해가지고 학교랑 이제 공연장에 왔다 갔다 했어요.
음.
음. 그 공연장이 끝나면 첫 차를 타고 학교를 갔었죠. 그럼 학교에 도착하면 뭐 일곱 시, 여섯 시 반 이 정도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공부 정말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막 먼저 공부하고 있고 좋은 자리 맡아놓고 있고 막 이래요. 네. 그래서 어느 날 제가 갔는데 이제 수현 씨랑 저랑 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아저씨가 야 오늘은 일 등이네. 아, 아저씨가 일 등이에요. 아, 아저씨 이렇게 얘기하면서 에, 저 올라갈게요. 제가 또 고삼이니까 끝층 올라갈로. 에, 그래서 탁탁 불을 켜고 올라가면서 탁탁 올라가는데 이제 저 끝에서 어, 피아노 소리가 나는 거예요.
어!
근데 피아노를 막 미친 듯이 너무 잘 치는 피아노 소리가 막 나는 거예요.
어, 천서진처럼. 어.
그래서 제가 딱 들은 생각이 야 얘는 얼마나 일찍 와서 이렇게 와가지고 하는 거야? 야 그래 너 잘 먹고 잘 살아라. 저 독하다. 탁 근데 든 순간이 어 내가 불을 켜면서 올라왔는데 수야 씨가 나한테 일 등이나라고 했는데 오! 하는 순간 온몸에 손끝에 소름이 뚜르르 끼치면서 옆을 봤더니 음악실이 아니고 과학실인 거예요.
어. 오!
근데 여기를 내가 으악 놀라는 티를 나면 뭔가 내가 읽힐 것 같은 거야.
더 다가올 것 같은 느낌.
무서운 것 같으면서 아무렇지 않게 그냥 다시 내려가서 수야 씨한테
어.
아, 아저씨! 그래서 아저씨가 아저씨가 자기도 가끔 들으신다고.
아, 피아노 소리를?
그래서 다른 친구들 다 올 때까지 아저씨랑 일 층에 같이 이렇게 해서 도란도란 얘기하다가 아, 그리고 다시 올라갔어요.
있네, 있어. 이 학교에.
잠깐만.
잠깐만.
네. 얘기가 많네.
네, 스토리가 많네요.
그래서 거야.
솔직히 홍윤화가 겪었을지 안 겪었을지 이걸 쳤을지 전 모르는 거예요.
아, 정말, 정말 진짜예요.
저는
얘기가 너무 세요.
제가 또 그러면 한번 조금 이제 풀어보자면 제가 예술고등학교에 다니, 다녔거든요.
음. 음. 아, 예, 예, 예.
근데 저희 학교가 국악을 하는 예술고등학교였어요. 얼과 한, 뭐 이런 것들이 좀 서려 있다 있거든요.
한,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좀 그거에 대한 괴담들이 많은데 근데 이제 제가 기숙사 살 때 친구가 해준 이야기인데 새벽에 비가 많이 오는 날 목이 너무 말라서 기숙사에 있는 정수기 있잖아요.
음. 네네네.
정수기가 기숙사 복도 끝에 있었어요.
그렇죠, 되게.
네. 안경을 쓰고 이렇게 나가는 것보다 그냥 방에서 자다가 눈 떠서 그냥 그냥 갔어요.
음. 다니는 길이니까.
네, 다니는 길이니까. 물을 뜨고 있는데 그 창문을 탁, 탁, 탁 치는 거예요. 괜히 이제 무섭잖아요.
무서워하죠.
네, 근데 그게 또 사람 심리라는 게
그래 또 보게 되지.
자세히 보고 싶은
궁금하잖아요.
한참 뭐
근데 이제 창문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러고 이렇게 눈이 안 좋아 이러고 봤는데 그 풀치마를 목에 건 여자가 이렇게 그렇게 흔들면서 나 창문을 계속 치고 있던 거예요. 흔들면서.
뭐야?
저희 학교는 한국 음악을 하기 때문에 한국 무용.
이거 이거.
그래서 그
K, K 귀신이네요, 완전.
그래서 이제 그 친구는 이제 기절했군요.
기절한 거예요.
지나치게. 아하.
기절한 거예요.
아이고, 야.
야, 야 이거 미니 괴담이에요.
미니죠.
네, 이거 미니 괴담이에요 지금.
네.
제가 이걸 원래 사연을 보낼까 했는데 이야기가 너무 짧아서.
너무 짧아요.
네.
와, 근데 미니 괴담 중에 제일 무서웠어요.
꿈을 이런 꿈을 좀 꿨었어요.
어. 아, 비슷하게?
네.
매년 반복되는 꿈 꿨다고?
매년까지는 아닌데 일생을 좀 포함해서
오. 일생을?
한 번씩 나왔던 누나가 있어요.
어.
초등학교 한 삼, 사학년 때쯤에 꿈을 하나 꿔요.
음.
학교에서 음. 복도인데 저기 멀리 어떤 누나가 긴 검은 생머리에 저렇게 쳐다보는데 무서워서 저는 어린 마음에 뛰었어요.
아, 귀신인데.
어,
달렸죠. 도망갔는데 그 누나 계속 쫓아와요. 계속 쫓아와요. 계속 막 이렇게 미친 듯이 막 뛰어오는데 제가 멈추면 그 누나도 멈춰요.
아이고, 뭐야, 이거. 아우.
그러다 깨요. 그리고 중학교 때 어느 날 꿨는데 그 학교 그대로 그 누나가 있는 거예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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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래서 이거 뭐지?
하다가 본능적으로 뛰었어요. 근데 똑같이 쫓아오고 멈추면 쓰고 다른 데 숨으면은 저를 바라보고 있고 이런 거예요.
기괴하다.
그러고 나서 고등학교 때 또 넘어가서 또 꿨어요.
똑같다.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근데 그때는 제가 안 뛰었어요.
어.
저도 이제 커서 뭔가 이게 너무 적응이 된 거예요.
어, 요령이 생겼구나.
이 학교 자체가.
요령이 생겼어. 어.
네. 또 똑같았군. 음, 괜찮겠네. 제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갑자기 그 누나가 멀리서
음.
안 괜찮아.
뭐야 이거.
그래서 근데 제가 거기서 확 깬 거예요. 그때 땀이 좌르르 막 흐르는 거예요.
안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아. 너무 웃기다.
근데 이거를 방송에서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어.
얘기를 하고 삼 일 후에 그 꿈을 꿨어요. 근데 그 이후로는 지금은 안 꾸고 있어요.
근데 그 얘기를 하고 나면 삼 일 뒤에 꿈에 나온다고 했죠.
네.
어, 그러면 또 얘기했으니까.
아니 이제 그 후로 이제 안 나왔으니까.
네, 근데 뭐 일단 만약에 이 심야 괴담회를 통해서 얘기를 했는데 나오면은 그때 또 얘기해 드릴게요.
나오면